안녕하세요. 저는 36살 맞벌이 직장맘입니다. 저희 친정은 김장을 두 분이서 하시는데요. 도와드린다고 해도 마다하시고 김치 여러 통 보내주시면서도 생색 한번 내지 않으십니다. 김장 비용을 따로 챙겨드려도 니들 맛있는 거 사 먹으라며 다시 제 주머니 속에 넣어주시죠. 시댁은 김장 때마다 며느리인 저를 꼭 부르시는데요. 결혼 전엔 김장 어떻게 했어? 어머니 혼자 다 하신 거야? 그전엔 외할머니가 주셨는데 할머니 돌아가신 후에는 사 먹었지. 김장 이번 주 토요일에 할 거니까 빨리 와라. 어머니 올해는 안 가면 안 될까요? 김장 너무 힘들기도 하고 친정에서 김치를 많이 보내주셔서요. 딸내 김장도 해줘야 되는데 네가 안 오면 어떡하니? 석준이는 집에서 쉬라고 하고 너만 와서 거들어라. 그이가 있어야 무거운 것도 들어주고 하죠. 석준이는 집에서 애 봐야지. 그이랑 다 같이 갈게요. 잠만 말고 너만 와. 시어머니는 아들이 하나라도 거들까봐 꼭 저만 오라고 하십니다. 어머니 저 왔어요. 어, 왔니? 형님은 아직 안 왔어요? 어, 걔는 내일 오라고 했다. 네 신우는 내일 버무릴 때 와서 수육도 먹고 그래야지. 그래도 와서 같이 해야죠. 이게 제일 힘든 일인데요. 그럼 내년부턴 절인 배추 사서 해요. 집에서 절이는 거랑 같니? 여보, 송이 열나는데? 갑자기 왜? 감기 걸린 것 같아. 근데 집에 약이 없어. 해열제랑 감기약 여보가 약국에서 사와야 될 것 같은데. 송이 감기 걸렸어? 네, 집에 좀 다녀올게요. 왜 하필 지금 아프다니? 얼른 가봐라. 다음날 병원을 다녀왔어도 열이 안 떨어지고 토하고 그래서 시댁에 못 가겠더라고요. 어머니, 애가 토하고 열나고 그래서 못 갈 것 같아요. 아범한테 맡기고 오면 되잖니. 아프니까 저한테서 안 떨어지려고 해서요. 저 대신 그이가 가면 안 될까요? 내일 출근하는 애한테 김장하라고 하면 되겠니? 그러지 말고 니네 엄마한테 애 좀 봐달라고 해. 저도 내일 출근해요. 그리고 친정엄마도 지금 감기 기운이 있으셔서 못 맡겨요. 형님은 아직 안 왔어요? 저녁에 온다더라. 그런 게 어딨어요. 저녁에 온다는데 어쩌겠니? 그럼 저도 안 가요, 어머니. 네가 제정신이냐? 저 많은 김장을 나 혼자 다 하라고? 애가 저한테 안 떨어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요? 저 못 가요, 어머니. 그리고 김치 먹을 사람이 와서 담가야죠. 내 아들은 내 김치만 먹는다? 그니까 우리 아들 먹을 김치 네가 와서 담가가라. 그러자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이 휴대폰을 가져가더니 엄마, 나 아무거나 잘 먹어. 예전엔 우리 사 먹었잖아. 그리고 엄마 김치 너무 짜고 젓갈 냄새 많이 나. 솔직히 장모님 김치가 더 맛있어. 장모님이 김치 많이 보내주셔서 엄마 김치는 안 보내줘도 될 것 같아. 그리고 송이가 계속 엄마만 찾네. 여보는 애 봐야 되니까 내가 대신 갈게, 엄마. 아들이 말하니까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. 다음날 신우에게 카톡이 왔습니다. 오케이, 우리가 김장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
고생하셨어요, 형님. 근데 앞으로 김장할 때 저희는 빠질게요. 이러는 게 어딨어? 올케는 김치 안 먹을 거야? 저희는 시댁김치 안 먹어요. 집에 김치 많아서 놔둘 자리도 없고요. 앞으로 저희는 안 받을 거라 다음 김장부터는 안 갈게요. 신우에게 앞으로 김장 때 안 가겠다고 선언을 했더니 시어머니가 시댁 식구들에게 제 욕을 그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김장 안 한다니까 시어머니는 김장을 내년부터 없애고 다시 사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며느리 부려먹으려고 김장을 1박 2일 꼭 다 채워서 하시더니 김장 안 한다니까 바로 없애고 속이 너무 빤히 보이더라고요. 그래도 앞으로 시댁 김장 안 가도 되니 세상 편하고 좋네요.